안녕하십니까. 부동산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오늘은 강북구 미아동에 위치한 SK 북한산시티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주변 단지들과 가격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작년 8월에도 한번 분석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동안 가격이 또 어떻게 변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SK 북한산시티 일반 현황을 보면 준공 연월은 지난 2004년 5월입니다. 따라서 현재 17년차 구축이고요. 단지 규모는 총 47개 동 3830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층수는 16층에서 25층까지 건축이 됐고요. 평형은 24평과 33평 그리고 43평까지 3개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용적률은 271%, 건폐율은 17%, 그리고 세대당 주차 대수는 1.25대입니다. 난방은 개별 난방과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현관 구조는 모두 계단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건설사는 SK건설에서 건축을 했습니다. 다음은 SK 북한산시티 평형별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대수인데요. 24평은 1195세대, 그리고 33평은 가장 많은 1786세대, 43평은 849세대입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는 3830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침실과 화장실을 보면 24평과 33평은 침실 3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43평은 침실 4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략적인 재산세를 보면 평형에 따라서 58만원에서 85만원까지 그렇게 부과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종합부동산세는 아직까지는 모든 평형이 해당이 없습니다. 월 관리비는 평수에 따라서 12만원부터 24만원 정도까지 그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SK 북한산시티 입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지난 2004년 5월에 준공을 해서 현재 17년차 구축이고요. 총 47개 동 3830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세 번째 교통인데요. 먼저 전철을 보시면 우이 신설라인 솔샘역 역세권이고요. 일부 동에 따라서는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단지 주변에 다양한 버스 노선이 지나고 있고 내부순환로, 북부간선도로 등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네 번째 학군을 보시면 단지 주변에 삼각산 초중고등학교와 미양고 등이 인접해 있어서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 편리하고 선호하는 그런 단지입니다. 초등학교 배정은 모두 삼각산 초등학교에 배정이 된다고 하니까 이런 점 참고하시고요. 다섯 번째는 광화문, 종로, 강남 등 도심 주요 업무지구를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직주 근접의 입지이고요. 여섯 번째는 북한산이 인접해 있고 단지 내에 아름답고 울창한 조경 등 녹지 공간이 풍부해서 환경도 쾌적하고 산책이라든지 운동하기 편리한 그런 단지입니다. 일곱 번째는 대형 쇼핑몰, 병원, 금융기관, 문화시설 등 주변 생활 인프라가 아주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 편리한 그런 단지이고요. 또한 독서실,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클럽 등 커뮤니티도 상당히 발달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단지가 경사로 이루어졌다는 점이 SK 북한산시티에 있어서 아쉬운 점으로 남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SK 북한산시티 평형별 가격을 보실 텐데요. 그 전에 참고사항을 말씀드리면 오늘 설명드릴 가격은 국토부에 등록된 월별 실거래 가격 중 최고가 기준이고요. 그리고 자료 조사 시점과 시차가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 이런 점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SK 북한산시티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4평을 보시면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6억 원 후반대에서 꾸준한 거래를 보이고 있고요. 지난 1월에는 6억 9,500만원 거래로 기존의 최고가를 갈아치우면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도 7억 3천만원 수준에 형성되고 있고요. 아마 조만간 7억 원 시대 진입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가는 4억 2천만원 정도에 올라와 있고요. 작년 1월에 비해서는 무려 40%가 급등한 1억 9,700만원이 상승했습니다. 상승률 엄청나네요. 다음은 33평입니다. 지난 1월까지는 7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였지만 2월에는 8억 3천만원 거래로 최고가를 한 단계 높이면서 8억 원 시대를 활짝 열었습니다. 현재 호가도 8억 5천만 원까지 높게 올라와 있고요. 전세가는 5억 3천만 원 수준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1월에 비해서는 2억 1,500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상승률은 37%입니다. 다음은 43평 보시겠습니다. 금년 들어서면서 지난 1월에 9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얼마 전 3월 13일에는 9억 4,200만 원에 거래되면서 신고가를 다시 썼습니다. 현재 호가도 9억 5천만 원까지 강하게 올라와 있고요. 10억 원 시대를 가시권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가는 6억 5천만 원 수준에 나와 있고 작년 1월에 비해서는 50%의 폭발적인 상승률을 보이면서 3억 1,200만 원이 급등했습니다. 50% 상승률 정말 대단하네요.
지금까지 SK 북한산시티에 대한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세개 평형 모두 작년에 급등세를 보였고 또한 금년 들어와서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모든 평형이 신고가를 기록하는 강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가격 전망 등 상세한 내용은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SK 북한산시티 주변 단지들과 가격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20평대와 30평대로 구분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SK 북한산시티 24평은 방금 전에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정릉 풍림아이원 24평 보시겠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5억, 6억 원대를 오가면서 거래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2월에는 6억 6,500만원 거래로 기존의 신고가를 갈아치웠습니다. 작년 1월에 비해서는 2억 1,200만원이 상승했습니다. 상승률은 50%입니다. 거의 로또 수준인 것 같네요. 다음은 삼각산아이원 24평입니다. 작년까지는 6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이다가 금년 들어와서 1월과 2월에는 거래가 없었고요. 얼마 전 3월에는 7억 1,500만원 거래로 최고가를 한 단계 높이면서 크게 점프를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1월에 비해서는 2억 4,500만원이 급등했습니다. 상승률은 52%입니다. 여기도 엄청나네요. 두산위브트리지움 25평 한번 보실까요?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7억 원 후반대에서 거래를 보이고 있고요. 지난 1월에는 7억 9,800만원 거래로 신고가를 기록했고 현재도 최고가 수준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1월에 비해서는 1억 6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상승률은 25%입니다. 다음은 30평대 실거래 가격 보시겠습니다. SK 북한산시티 33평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정릉 풍림아이원 32평 보시겠습니다. 금년 1월에 7억 4천만원 거래로 크게 점프를 했고요. 얼마 전 3월에는 7억 7,900만원에 거래되면서 신고가를 다시 쓰는 큰 폭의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작년 1월에 비해서는 2억 6,400만원이 상승했습니다. 여기도 51%의 대단한 상승률을 보였네요. 다음은 삼각산아이원 31평입니다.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7억 원대에서 꾸준하고 안정적인 그런 거래를 보이고 있고요. 지난 2월에는 7억 9,500만원 거래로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1월에 비해서는 2억 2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상승률은 40%입니다. 다음은 두산위브트리지움 33평입니다. 작년 12월부터 9억 원대로 진입을 했고 얼마 전 2월에는 9억 3,800만원 거래로 기존의 최고가를 갈아치우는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작년 1월에 비해서는 1억 5,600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지금까지 SK 북한산시티와 주변 단지들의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모든 단지들이 작년에 급등세를 보였고 특히 금년 들어와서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모든 단지들이 신고가를 기록하는 큰 폭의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지난 2.4 부동산 대책 발표 후로는 거래가 크게 위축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거래가 줄어든 상태에서도 호가는 빠지지 않고 오히려 최고가보다도 더 강하게 그렇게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부동산 시장은 앞으로 당분간은 거래 부진 속에서 매수세와 매도세가 관망하는 장세가 펼쳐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SK 북한산시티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가격 부담이 적기 때문에 앞으로 큰 폭의 하락세는 제한적일 것으로 그렇게 분석이 되고요. 그동안 급등에 따른 피로감이 누적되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소폭의 등락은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보면 꾸준한 매수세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우상향 곡선을 그릴 것으로 조심스럽게 그렇게 전망을 해봅니다. 하지만 현재는 부동산 시장이 매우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금 매매하시는 분들은 시장 상황과 정부 정책 등을 면밀하게 모니터링 하시면서 신중하게 접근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